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후서는 전서에서 바울 선생님께서 편지에 써서 보낸 그 내용 중에 재림에 대한 그 물음에 대해서 답을 해주셨어요. 그죠? 주의 날같이, 도적같이 주님께서 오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나서 바로 이어서 덧붙인 말이 뭐냐 하면 믿는 사람들은 그날이 언제 올지 알 수 있다라고 덧붙였어요. 그죠? 그것이 우리 말씀의 몇 절 사이에 위와 아래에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신다는 그 말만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아, 세상에 그렇게 갑자기 오신단 말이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살 필요가 있나 하면서 게으르게 살았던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 흰옷 입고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 이제 부작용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으시고 다시 후서를 써서 보내시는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서 후서입니다. 이름 넘어가고요. 기록자도 넘어가겠습니다. 기록자 근거도 여러분께서 다 들으셨어요. 자, 기록설에 대한 반론, 이건 한번 얘기해 보죠. 전서에서 바울 사도님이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는 어떤 거였어요? 죽은 자들이, 주님은 도둑같이 오고 그 오셨을 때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산 자들은 공중에 들어올려서 영접한다. 이 얘기였죠. 그죠? 이 얘기였어요. 그런데 후서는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기 전에 배교하는 일이 이 땅에 많고 불법을 저지르는 자가 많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만 그냥 글자 그대로 비교하면 이 앞에서는 재림을 그렇게 설명하시고 후서에서는 재림을 이렇게 설명하시니까 이거 다른 사람이 쓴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전서의 상황을 놓고 후서를 쓰기 때문에 이 후서가 서로 모순되지 않고 후서의 기록자도 바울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수신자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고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 도둑같이 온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교인들은 주님이 내일 온다, 모레 온다 이런 생각으로 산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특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주님을 믿는 그 열정과 그리고 사랑을 행하는 그 수고가 그리고 예수님 기다리는 그 소망이 아주 넓고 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님이 기쁘고 영광스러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 말을, 주님께서 도적같이 온다는 그 말을 이제 좀 오해한 거죠. 오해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났는데 어떤 사람은 아, 모르겠다. 아, 그냥 다 때려치고 게으르게 살자. 그렇게 산 사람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아, 그럼 주님 기다려야지 당연히. 그러면서 흰옷 입고 기다렸다는 거죠.
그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서 후서에 그 상황을 정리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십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기록 목적 말씀드렸습니다. 첫 절 끝절 넘어가겠습니다. 후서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첫 번째는 고난받는 성도들을 격려합니다. 전서와 마찬가지로 그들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 그것을 이제 칭찬하고, 그 다음에 주의 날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해주시죠. 그리고 게으름을 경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 문안인사는 그냥 평이한 내용으로 담겨져 있고, 교회의 환난과 공의로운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전서에서 우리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환난을 당하고 있다고 얘기했죠. 유대인 동족으로부터 박해를 받는다고 바울 사도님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어떤 박해인지 우리가 신앙의 박해겠죠. 왜 예수를 믿느냐, 왜 유대교에서 떠났느냐, 그런 이야기겠죠. 그죠? 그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는 그 고난을 인내하는 것, 환난을 이렇게 감내하는 것, 그 인내와 그 감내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는 어떤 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난 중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박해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고 주의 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오신다고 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거죠. 자, 그런데 그것을 왜곡하게 된 원인이 있는데 영으로나 말로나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바울 선생님의 편지 전서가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그 전서 편지를 모두 다 읽고 혹은 들었어요. 그 상태에서 지금 어떤 사람이 아, 내가 환상에 봤는데 주님 바로 오신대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경우가 있고, 또 내가 영적으로 이걸 해석해 보니까 이거 바로 오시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바울에게 받았다고 하는 거짓 편지를 들이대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모든 정보들을 접하다 보니 바울 선생님께서 보낸 그 편지에 대해서 100% 확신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흔들렸어요.
두려워하지 마. 그 얘기를 지금 바울 사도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자, 주의 날이 오기 전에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날이 도적같이 이렇게 오지만 그 전에 이런 현상이 있다는 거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아까 그 얘기예요. 전서에서 이 얘기 했잖아요. 도적같이 오지만 그 징조는 너희가 알 거야. 왜냐하면 믿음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자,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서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 후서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충돌하는 것이 아니죠. 상황이 달라졌고 그 전서에서 재림에 대한 이상한 얘기를 듣고 혼동하니까 다시 한번 그것을 정리해 주는 거라는 거죠. 자, 불의를 좋아하는 자에 대해서는 심판한다. 즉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상한 말하고 재림에 대해서 엉뚱한 말하는 사람들 다 심판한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가르침 받은 교훈을 지켜라. 누구의 가르침이겠어요? 바울 사도님이 전한 그 복음, 그리고 그 데살로니가 전서, 그것을 꼭 잘 읽고 기억하라는 거죠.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 올바른 복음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자, 지금 상황은 뭐냐면 전서의 상황과 비슷해요. 데살로니가 교회도 박해를 받고 있지만 지금 바울 사도님도 박해를 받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쫓아다니면서 바울 사도님을 해방하고 있어요. 그죠? 우리 그 사도행전에서 그 역사를 봤어요. 서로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바라고 우리도 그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마음이 여기에 있어요. 그 마음은 뭐겠어요? 서로 믿음을 지키고 사랑의 수고를 계속해서 하고 예수님 기다리는 소망, 그 소망을 잃지 말자라고 하는 의미이지요. 그러면서 덧붙이신 것이 주의 재림이 그렇게 오니까 삶을 포기하지 말고 게으르게 살지 말아라. 네, 우리가 맡은 일은 열심히 하고 있어라. 너희들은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지만 그때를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을 해서 조용히 그 양식을 먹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라 라고 강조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데살로니가 후서의 이야기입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 후서를 함께 정리하면 재림에 대해서 오해했던 것을 후서에서 다시 한번 보충 설명해주고 게으르게 사는 사람들, 또 광신적으로 예수님 기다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권면하는 것으로 끝마칩니다. 갈라디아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서로 갈라디아서의 분위기 다르고 데살로니가 전후서 분위기 다르고 갈라디아 교인들의 믿음도 다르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이 서로 달랐죠. 박해하는 세력이 갈라디아에도 있었고 데살로니가에도 있었어요. 다만 갈라디아는 교회 안에 있는 세력이었고 데살로니가는 교회 밖에 있는 세력이었고, 그런 그 모든 배경과 그리고 갈라디아서의 율법과 복음에 대한 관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르는 길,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 역할을 했고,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다면 그분을 믿고 구원받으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율법을 떠났다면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내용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에도 그대로 해석이 돼서 포함이 되어 있죠.